산업재해보상보험법 개정으로 지난해부터 배달 라이더에게도 산재보험이 적용되고 있지만 산재 예방과 산재 발생 이후 처리 과정 등 산재 안전망이 미흡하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한겨레신문 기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노동권익센터는 십오일 플랫폼 배달기사 산재안전망 경험과 개선 방안 연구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센터는 이날 지난 팔월 이십삼일부터 한 달간 배달기사 육백오 명을 심층 면접한 결과와 구월 넷째 주부터 시월 첫째 주까지 산재 경험 아홉 명에 대한 표적 집단 면접을 진행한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배달기사 육백오 명을 심층 면접한 분석 자료를 보면 응답자 다섯 명 중 한 명 이상인 이십일 점 팔 퍼센트가 일 년 이내에 사고를 경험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산재 처리가 된 노동자는 응답자의 십이 퍼센트에 불과했다고 합니다. 산업재해 빈도가 높아지자 정부가 이천이십일 년 산업재해보상보험 제도에 특수형태 근로자에 대한 특례 조항을 두어 배달대행기사를 제도적으로 포괄한 바 있지만 현실에서의 산재 안전망은 헐거운 상황인 것입니다. 배달기사를 형태별로 분류했을 때 배민 라이더스나 쿠팡 이츠 등 통합 플랫폼 라이더의 산재 경험은 이십일 점 육 퍼센트, 바로고 생각대로 등 분리 플랫폼 라이더들은 삼십일 점 오 퍼센트로 개별 음식점의 배달기사들보다 높았다고 합니다. 단건보다 묶음 배달일 경우 계약 업체 수가 여러 곳일수록 사고 경험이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난 것입니다. 매년 배달 라이더 사망이 늘고 있어 산재 교육과 접근성 향상을 위한 서비스 지원이 개선되어야 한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사망자는 이천십칠 년 두 명에서 매년 증가해 이천이십 년 열일곱 명, 이천이십일 년 열여덟 명까지 늘어난 상태입니다. 이날 토론회에 참석한 박종식 한국노동연구원 부연구원은 기존 표준적인 고용관계를 기반으로 한 산재 접근을 넘어서 라이더 근무 특성에 맞는 산업안전교육 방안과 대책 마련 논의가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우암 라이더 유니온 정책국장은 현재 플랫폼 배달 대행 업체는 어떤 규제나 제약 없이 설립이 가능해서 업체별 운영 스타일과 조건이 매우 다르다고 하면서 배달 대행업체 등록제를 실시해 안전 및 노동 조건의 가이드라인을 만들도록 규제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홍창의 배달 플랫폼 노동조합 위원장은 오늘도 눈이 오다 보니 넘어졌다, 사고가 났다는 글이 조합 카톡방에 올라온다고 하면서 배달료를 올린다는 프로모션 공지도 계속 올라오면서 배달 라이더들이 일을 하게 만들고 있다며 위험 환경에 노출되지 않도록 적정 배달료와 시간당 건수를 제한하는 안전배달제 등 다양한 사회적 합의가 도출되어야 한다고 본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배달 라이더 산재보험 적용에도 십이 퍼센트만 산재 처리라는 제목의 한겨레신문 기사 살펴봤습니다. 기존에는 산재사고 관련해서 제조업하고 건설업 분야의 산재사고가 많았는데요. 최근 들어 배달업체들이 늘어나면서 배달라이더의 사고들이 급증하고 있어요. 저희 사무실 같은 경우에도 기존의 제조업이나 건설업 분야의 사고로 저희 사무실을 방문한 분들이 많았는데 요즘 들어 배달라이더 분들이 어, 저희 사무실을 방문하는 경우들이 많이 늘었습니다. 특히 배달라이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토바이 배달이 많기 때문에 오토바이 전복사고 이런 것들이 꽤 많았습니다. 이상 오늘의 산재뉴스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